회전각 얼마?
원점.
원점을 중심으로 X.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회전각 세타만큼.
세타만큼.
그러면 예를 들어 1, 0이 어디로 가죠?
1, 0, 2.
원점을 중심으로 세타만큼 어디로 가요? 요 길이가 1이야. 그러니까 이 길이도 1이죠?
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렇지. 1, 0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가야 되지?
네.
여기 1, 0 두 번은 뭐야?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틀렸네?
틀렸어요?
아니, 틀렸잖아. 1, 0이 어디로 간다 그랬어.
그럼 플러스 플러스. 아, 플러스 마이너스? 아닌데.
야, 이걸 기억 못하나?
사인만
사인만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요.
그렇지, 이거지.
플러스 플러스.
뭐 사인 세타?
위치가 바뀌었네요.
아,
누구야?
지승민
어?
승민이요.
승민이 어디 갔어?
짝수라서 마이크 껐어요.
짝수라서 마이크 껐는데 왜 얼굴이 안 보여?
그거 껐어요. 카메라 껐어요.
이게 평면을 돌린 거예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 돌린 거야. 지금 얼마만큼 돌리라고 그랬어? 45도 돌리라고 했죠?
45도요.
그러면 이거 뭘 놓으면 돼?
45.
45도. 야, 수학하는 인간이 45도라고 알아?
4분의 파이.
왜 이 도에 이런 비교법을 쓰는지 아시잖아. 이게 돼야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 이런 공식이 되지. 안 그러면은 그거를 호도법으로 바꿔주는 변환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그것 때문에 수학하는 사람은 다 이렇게 표현해요. 각을.
음.
초등학교 때, 초등학생을 가르칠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각 뭐 세타를 쓰지만 육식분법을 쓰지만. 그러니까 경우가 이거 너 때문에 하는 거야. 기억 안 난다 그래서.
네.
얼마야?
네? 아, 루트 2분의 네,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그래, 요 변환이라고. 요걸 가지고 요걸 돌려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변환식 요 식 말이야. 이거 뭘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까 fxy 이제 제가 이 행렬을 쓰면 우리가 열벡터 기호보다는 행벡터 기호보다는 열로 쓰는 게 편하죠.
네.
그죠? 그래서 이것들을 다 열로 쓰면 xy를 fxy 이것이 2xy 이렇게 하면 요놈이 어디로 간다 그랬죠? 여기로 간다 그랬죠?
네.
아까 그랬잖아.
네.
네.
요거를 다시 돌리면 되는 거죠, 45도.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2xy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어.
회전 변환하고 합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뭐 나오겠지? 난 귀찮으니까 계산 안 해. 암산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요놈을 이렇게 돌린 거야. 그죠? 또 찾아.
근데 교수님, 그거 왜 안 된다고 하신 거예요?
뭐?
저 아까 얘기한 거. 절대값 한 거.
절대값이 여기 어디,
아까
채팅창으로 한 거.
뭐에 대해서 절대값이 나오지?
저기서 저기 EX, Y 저거 할 때.
여기 절대값이 왜 나와야 되냐?
아니, 그니까 저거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타원 해가지고,
아니, 이 문제 아니었는데, 아니, 이 문제.
아니, 그니까 타원을 해가지고 또 찾아보라 하셔가지고, 그 있잖아요. 그 마름모 나오는 거, 그거 썼거든요.
아니, 지금 여기서 타원으로 가는 걸 찾으라 그랬는데 왜 마름모를 갑자기?
아, 타원으로 하라는 거였어요? 안 들렸어요.
어쩌겠냐? 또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은 기하적으로 우리가 뭐에 어떤 문제를 생각하는 거냐면 어떤 것하고 위상동형이 도대체 어떤 것들이냐 이걸 찾아보자 이거예요. 성질은 나중에 하고 일단 위상동형인 것이 뭐냐 이걸 찾아보자 이거야. 지금 이런 것들이 나왔죠. 이것만 있을까?
무수히 많겠죠.
응?
무수히 많겠죠.
무수히 많겠지 당연히. 실수에서도 무수히 많았잖아. 그 무수히 많은 걸 찾아보라고.
저는 그럼 돌아가 보겠습니다.
뭘 이거 하나 듣고 가.
럽다.
아까 이렇게 두 배로 확대한 게 위상동형이라 그랬죠.
네.
그리고 이렇게 찌그러뜨린 것도 위상동형이라 그랬죠.
네.
그때 이제 생각할 것이 뭐냐면 위상동형 사상 두 개를 합성하면
이상.
위상동형이요?
위상동형, 그걸 생각해야지.
다 만족하잖아요.
네.
1대1 전단사 만족하고 연속함수 합성해도 연속이고 그 다음에 합성한 것의 역사상은 뭐가 되죠? F 합성 G의 역은 F가 전부 다 전단사일 때는 이건 뭐가 돼요? G의 역 합성 F의 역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것도 연속이니까 각각 연속이니까 역사상도 연속.
네.
이렇게 돼서 위상동형들의 합성은 연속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면 일반적으로 위상동형이고 예를 들어 이렇게 쭈그러뜨려도 위상동형인 걸 알았으면 두 개를 합성을 해도 다 위상동형이다.
네.
음.
그죠? 또 하나. 지금 하나는 여기서만 생각했잖아요. 요걸 정의역으로 생각했잖아요. 근데 어떤 게 있는데 어떤 사상이냐면 그 사상이 저 원을 포함하고 있는 R2 전체에서 R2로 가는 위상동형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 지금 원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요 F를 여기다 제한을 하면 여기서 그것의 상으로 가는 위상동형이겠죠.
네.
제한이야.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를 정의역을 축소시켜서 어디다 제한을 하고 공역은 그것의 상으로까지만 제한을 하면 그러면 그건 위상동형이라고요. 그럼 R2에서 아이고 여기 R로 썼네. R2로 가는 위상동형 어떤 게 있을까? 아는 것도 있지. 금방 찍어서 알 수 있는 게 위상이란 건 기하에서의 그 모양보다 더 일반화된 그런 거라고 그랬으니까 합동, 닮음 이런 변환들은 여기서 일로 가는 그건 다 위상동형이라고요. 회전시키거나 근데 원이기 때문에 지금 회전시켜봐야 원이에요. 그건 안 나와 아무것도. 근데 그거만 있어. 평행이동 그리고 반사. 저 원이기 때문에 반사는 결국 이용 평행이동밖에 안 돼. 어떤 직선에 대해서 반사를 시켜도. 그런 것들이 다 되고 그것들만 되진 않겠지. 더 있겠지.
모형 동형.
그걸 찾아보라고. 이건 조금 진도를 빠르게 뛰어가지고 요 파란 거하고 요 원하고 위상동형일까?
네.
이상 동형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음.
왜냐하면
음.
나 지금 못 찾겠어.
compact성 만족하는 것 같고 또 연결성 만족하는 것 같아서.
Compact하고 연결성만 같으면 동형이야?
아니요, 다른 것도 만족해야 되는데
응.
일단 점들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아. 그걸 다 체크하는 건 불가능해.
네, 네.
성질이 무수히 많기, 무한히 많기 때문에 다 체크할 수는 없어.
너무 작아가지고 대응시킬 수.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어차피 점 다 들어가면 이 중심에서 이게 다 이어요.
사상을 생각해야 된다고. 어떤 사상이 이걸
그러면 여기서 막 이렇게 있거든. 하나씩만 만나면 되지 않아?
아, 되겠다. 교수님 돼요.
어떻게?
그 함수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는 사분면 중에서 하나를 생각했어요.
음,
그러니까 1사분면 같은 경우에도 저 그 원에 있는 점에 하나씩 그 파란색 점이 대응할 거란 말이죠. 만약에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은 그러면은 그게 다 하나씩 하나씩 대응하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 동혁이가 한 게 radial projection. 원에서부터 방사형으로
월?
한 번 더 <laughs> 말씀.
radial projection.
예, 네,
맞네. 이거 되겠다.
원으로부터 방사적으로 대응시키는 과정을 그러니까
맞는 것 같아. 그걸 것 같았어.
음.
중심에서 출발.
예를 들어 닮음 변환이라는 건 뭐냐면 이쪽 방향으로 변하든 이쪽 방향으로 변하든 이렇게 변하든 간에 전부 다 동일한 비율만큼 확대 또는 축소해라.
근데 이게 더
이게 닮음 변환이죠.
네,
닮음 변환 그렇잖아요. 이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가도 똑같은 닮음 비만큼 가라. 이게 닮음 변환이라고. 근데 지금 말한 건 그게 아니라 여기 갈 때는 여기를 닮은 비 요만큼 확대하고 여기 갈 때는 이쪽으로 갈 때는 요만큼 확대하고, 요만큼 확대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 때는 요만큼 확대하고 확대 비율을 다 다르게 하는 거예요. 방향마다.
음.
그렇게 하면 이걸 저쪽으로 갖다 붙일 수 있다. 이해하셨죠? 아까 이거를 할 때는 이 사고는 지금 요 방향이 뭐예요? 이게 극좌표에서 R이 증가하는 방향이죠. 그죠?
네.
그래서 이때는 아까처럼 직교좌표를 쓰는 것보다는 이런 관계를 극좌표로 표현하는 게 더 좋아요. 극좌표로 어떻게 표현하면 돼? 극좌표로 한번 표현해봐.
그냥 X는
X를 왜 극좌표냐? 극좌표를 말하라 그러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는 R이랑 세타로 변환을 하려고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러니까는 X 대신에 R 코사인 세타?
하라고. 여기다 이렇게 쓰지?
아, 예.
응? 이렇게 쓰면 이거는 극좌표가 아니고
아, 그러니까는 그 결론, 아, 그래요?
이건 직교좌표야.
그러니까는 좀 뭐라 해야 되지? F, 예.
극좌표는 점의 위치를 뭘 가지고 표현하는 게 극좌표예요?
반지름, 예.
R하고 세타로 표현하는 게 극좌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써야 된다고.
아, 그쵸.
자, 그럼 오른쪽.
그거를 이제 R 코사인 세타랑
여기도 뭘 R, 세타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극좌표를 표현하라 그래.
R 따로 세타 따로.
이쪽은 R 파트, 이건 세타 파트. 그럼 지금 보면 지금 어떻게 했어요?
세타,
이걸 이렇게만 올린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가 안 변해?
세타.
각은 다 똑같아, 세타로.
아,
뭐만 변해요? R 파트는 변하지?
네.
R 파트는 어떻게 변해? 뭐에 따라서 R이 달라져? 세타에 따라 R이 달라지지. 그래서 여기가 뭐 예를 들어 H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 R을 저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R이 세타에 따라 변한다 이거야, R이.
아,
H는 이 도형이 뭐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만큼 이렇게 확대하는 거니까. 이를 어디로 보내냐, 뭐 그거에 의해서 정해지겠죠, 뭐. <clears throat> 여기부터는 이 바깥에 그린 도형의 식 같은 거를 내가 구해가지고 아까처럼 식을 구하는 게 사실 별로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런 식으로 설명하고, 아, 그래서 이 동형일 거다. 잡아 늘린 거, 그 다음에 도로 줄인 거, 이 역변환이니까. 그죠? 거기서 한 서고가 더 나가면, 예를 들어 이렇게 파랗게 이쁘지 않고요. 빨갛게 그릴게요.
어우,
아,
이런 거하고도 위상 동형이라고.
아, 점 두 개가 겹쳐도 그래요.
어디 겹쳤어?
그러니까는 직선을 그었을 때 이사분면 같은 경우에도
아, radial한 선을 그었을 때?
예.
그래. 그거하고 상관없다고.
아, 그래요.
요거하고도 위상 동형이에요.
사상 찾는 거는 아까 같이 찾으면 되는 거죠?
사상은 아까 같이 못 찾아요, 이건.
아, 그래요? 얘는 각이 변해요?
아니, 이 점이 어디로 가야 돼? 이 점이 일로 가? 좋아. 그럼 이 점은? 일로 가? 아, 이 점. 이 점은 어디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아, 그러네.
모르지.
근데 저런 것도 동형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동형이 돼요. 동형 사상을 우리가 찾을 수는 없는데, 당연히 바깥 거의 식도 모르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사상을 내가 찾을 수 없는데 동형이 된다. 휘고 구부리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위상 동형에 의한 동작하고 같아요. 주어진 도형을 내가 이렇게 길쭉하게 잡아당겨서 만들고, 그걸 다시 이렇게 구부려서 아까 원을 이렇게 당기는 이 위상 동형이라고 그랬죠.
음.
네.
그 다음에 요 놈을 이렇게 구부리는 거, 이것도 위상 동형이에요.
그때 그거랑 똑같죠. 그 튜브랑 손잡이 달린 컵이랑.
그게 다, 그러니까. 네.
아, 그게 다 동형.
그런 게 다 동형이라고. 심지어 어떤 것도 위상 동형이라면 잘랐다가 잘라 끊어내는 건 일단 연속적인 동작이 아니죠.
네.
응? 끊어내서 마구 구부린 다음에 원래대로 그대로 다시 붙여줘. 이러면 이게 위상 동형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그것까지는 놔두고 마음대로 이렇게 모양을 변화시켜도 전부 다 위상 동형이다. 됐죠?
예.
이해하셨지? 자, 이게 옛날에 한 20년 전에 임용고사에 나온 문제입니다. 이거하고 위상동형인 걸 찾으시오. 아닌 걸 찾으라 그랬는데 동형인 걸 찾으라 그럽시다. 위상동형인지 아닌지 확인하세요.
아무튼.
왜?
아니, 아니, 아니.
저기가 뻥 뚫린 거예요? 아니면 저렇게 모양이 저런 거예요?
어디?
4번.
여기?
네.
여기 뚫렸다고 지금.
아, 뚫렸다고 하시네, 지금.
여기 점이 없다. 뭘 쓸까?
T.
딱 잘 어울리지 않아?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되면 내가 수고스럽게 썼겠냐?
1번, 3번.
아니, 난 쉬러 가려고. 위상동형인 것들끼리 모아놓으라고?
동형이야, 동형인 것처럼. 0이랑
묶으라고요?
네.
아닌 것끼리는 구분하고.
어,
이 중에 어떤 것끼리는 위상동형일 수도 있고 어떤 것끼리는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
네.
그렇게 묶어보라고.
아, 교수님, 저거를
어?
같은 거.
0번이랑 위상동형인 걸 찾으라는 게 아니고.
아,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문제를 좀 더 확대해서 위상동형인 것끼리 다 묶으셔.
아, 음,
네.
쉬면서 생각해도 되겠지, 이 정도.
조별로 가요.
4번 저거 뚫린 거야?
어, 뚫린 거야.
여기 조그마한 동그라미가 있는 게 아니고.
아니, 뚫린 거야?
아.
그러면은 0번, 4번, 3번, 1번 갖고 2번으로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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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 같아.
10분 정도 쉬자.
네.
네, 개꿀.
여러분 10분 쉬는 시간 생각하면서 쉬는 시간.
그리고 이제 짝수가 화면 켜주세요.
2교시는 짝수, 우주 안녕. 오케이. 아, 화면 끄면 안 되겠지? 끄면 안 되겠다.
승훈이 형인가? 안 들어오셨어.
전화하자.
아, 1층에 저거 그거예요. 그 61기 들어온 사람들 체크하고 그랬는데 안
문자가 너무 많이 왔어요. 응?
1, 4 지금
응? 이거 이상해. 봐봐. 여기 이게 있는데 눌렀어.
음, 음.
없어.
뭔 소리야?
문자가 없어.
문자가 없다고? 이게 뭔 소리야?
아씨, 업데이트 왜 이래? 문자 이상하게 바뀌었어. 문자가 왔어? 눌렀어. 없어.
아, 그게 안 떴다는 거지.
나 업데이트 안 했네.
뭐가 없어? 나 했어.
했어?
응.
왜 이거 어디 갔어, 그러면?
이거 점이 사라졌다는 거잖아.
아니? 이게
나
얘,
없어졌어.
했잖아.
이거 원래 있어.
뭐, 그럼 뭐가 없어졌다는 거야?
이거 점. 얘, 너는 이거 안 읽은 거잖아.
어, 봐봐.
얘는 없어.
문자가 왔잖아.
응.
문자 온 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어, 아니.
뭐야?
너 14 업데이트 했어?
어제 야, 했으니까 이렇게 돼 있지.
어, 그러게. 나 이거 없었어, 다.